돌아가지요? 오케이. 술도 둘 깼는데. 일단 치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갤러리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서. 에이, 나갔다.
딴 데 정신파니까 그래, 이씨.
아니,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레이크 나가라 시작했습니다.
그래.
아니, 일단 이건 이제 보내고 해야 되니까. 빨리 하려고 하니까.
서두르다 보면 그래.
무석중 화이팅! 우와, good shot.
자,
나이파.
엄청 갔는데.
됐어, 됐어, 됐어. 살았어.
나이스.
이야.
됐어.
넘겼어, 넘겼어.
넘겼다고?
아니, 보고, 그 넘어가. 소나무 넘겼다고.
아, 소나무 너, 잘 넘어갔다고요.
<laughs>
어땠어?
그냥 가죠? 한 번 더 쳐요.
역시 운동선수인데.
괜히 오비 나고, 씨. 빠빠이 치라 그래갖고, 씨.
미안하다.
야, 이거 한 방에 오만 원짜리야. 너도 나한테 왔어.
Good shot.
Good shot!
잘 갔습니다. 파 쓰리라 이번 홀만 가볼게요.
살았다.
네.
살았어. 저 안쪽으로 가, 너가. 야, 여기 있어. 아이, 얘,
네가 우측 끝에 앉아.
어, 네.
그 그래야 빨리빨리 내려서 저거 할 거 아니야?
어, 저 필로에 새 건데, 씨. 그냥 가버렸네요.
여자는 백 미터가 좀 치네.
에휴, 씨.
맞아요. 그리고 짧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해저드까지 오비 칠십이에요. 빠지는 건 팔십.
바로 올리는 거 아니지?
아이씨.
완훈하다. 완.
선영이 왜 열받겠니?
하고 싶다.
뭐 드릴까요?
넘기고 싶다. 넘기고 싶다.
파이팅!
이게 높은가?
드라이버 괜찮으세요?
네. 이쪽으로 치면 되지?
네, 배트 분수 오른쪽.
응, 저 분수대. 응, 분수 오른쪽. 너?
오른쪽으로 쳐요?
네, 분수대도 좋아요.
그래, 분수 오른쪽. 그래야 페어웨이 가운데로 가.
이런. 근데, 아이고, 이번 홀만 앞으로 가시겠습니다.
이건 뽕샷이야. 어, 그건 어쩔 수,
가실게요.
하나 더 치면 안 돼요?
아, 이번 홀만 부탁드릴게요. 다음 홀부터.
왜냐면 진행해야 되니까 일단은 어,
이번 홀만.
어,
빨라, 빨라.
어.
연습을 좀 했어야 되는데.
그렇지.
다
그리고,
천천히 쳐.
그래.
그리고 빨라, 스윙이. 갖다 맞춰도 날라와.
어디, 어디 갔어요?
들어갔어.
오른쪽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들어가 버렸어요?
네.
계좌 두개 쓰시면 되죠?
야,
네, 그럼
저 빨간 말뚝 저 앞에 있잖아. 내 거 쓸 수도 있겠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제 거요? 내 거요?
맞죠? 네, 맞아요.
벙커에.
살았네.
야, 반대로 던져서 쳐. 다친다.
야, 씨.
거리는 거의 백구십 남아요. 앞에 잘라가시려면은 백 미터만 치셔야 되고요.
어?
야, 거기 또 던져서 치라니까.
이거 다 유튜브 보고 했는데 가오 없이.
예. 아, 미안합니다. 어, 이제
저 봐봐, 이거 파요, 파. 잔디파 이거. 이거 파. 이거 내 거 맞아. 어, 나 오비가 아니네.
아니야, 같은 만큼 떨어지는 것 같아.
아, 그래? 그러면
넣어드릴까요? 잘라가시려면 백만.
백만 저 넘기려면.
크게 치지 마. 넘기려면은 잠시만요.
야, 스티커 어딨어?
재드릴게요. 거의 캐리
저쪽 우측 있는데 안 보이는 것 같아.
캐리 백사십은 나와야 돼요.
이거, 이거는 저기 블랙이 건데?
응.
에이, 안 돼. 잘라.
얼마나 갔길래 안 보여?
이렇게 처음에 운이 좋으면
잘라가요. 바람 있으니까 구십만 치십시오.
저 큰 나무 이렇게 넘었다니까.
예, 그렇게 저쪽으로 가는 게 좋겠다.
빨리 넘겨가.
아이,
그래, 일단 살리고 가.
오른쪽으로 나이스 아웃입니다.
어우, 페어웨이 좋아.
오케이.
자, 저희
오, 가운데 갔어.
저는 얼마나 돼요?
백오십오 미터고요.
백오십오요?
프로님 백사십오 미터.
저요?
네.
야, 그러니 저거 오시게 쳤으면 갈 뻔했네.
중핀이에요.
야, 너 들고 가.
그럼.
어딘지 봐야지. 바로 앞에 있네.
야, 뜨거.
나, 내 대각선에.
어.
정확하게 정중앙 플러스.
공 잊어먹은 줄 알았더니 안 잊어먹었어.
내가 백오십오면 효준이는
프로님,
어떻게.
백사십, 백사십오?
프로님, 백칠십 보셔야 돼요. 백칠십.
이거?
네, 백칠십. 잘못 봤어.
야, 이거 라이 안 좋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온조, 온조.
백칠십?
거기 한번 봐봐야 돼요.
아이씨. 예, 라이가 안 좋아. 한 바, 투 바, 이게 쓰리 바시네. 이렇게. 이렇게. 쓰리 바시야. 야, 땅이 상당히, 야, 단단하다. 참. 예. Good shot! Good shot! 오, nice on! Nice on 됐어.
오른쪽이네. 아이고, 이게 오른쪽이야. 백십, 백오십, 아, 뭐 백오십 말뚝이 있구나. 자, 아무래도 이미 오른쪽으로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서틀에 오비는 안 났고 레이업해서 그린 근처는 갔는데, 아, 요번에 뭐 파세이브 힘들고 더블이나 잘 할라나. 오케이. 음. 으씨. 오케이. 어, 나이스. 어, 컸다. 자, 컸습니다. 아, 아유. 아따. 이제 분수는 시원한데. 어디 그린에 몇 개나 있나?
벙커 있다, 벙커에.
내 건가 보다.
벙커.
어.
저 끝에.
예라이. 벙커에 있어요, 벙커. 한 십오 미터? 야, 이거 벙커가 이거 쉽지 않은데. 어? 야. 예, 육십 도요. 야. 야, 이게, 씨. 와.
스피드 이 점 삼이에요.
야, 이게. 아, 십오 미터인데. 민락이 나와야 될 거야.
에이.
탈출은 했고.
탈출을 했고, 아, 이렇게 탈출을 했습니다. 아, 어따 덥다.
아니요, 이 점 삼이에요.
벌써 더워. 야, 이것이. 야, 이게.
어, 많이 먹네.
와,
보셔야 돼요.
와, 이거. 껍데기는 벗겨도 됩니다. 야, 그래도 십이 미터, 십이 미터. 십이 미터 될 것 같은데.
아, 이런. 네, 나이스.
못 넣습니다. 아유, 아유, 못 넣습니다. 첫 홀부터 떨어져야 돼. 나이스! 선생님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이야, 잘했네.
야, 잘했어.
오, 나이스, 나이스.
다음에도 또 운전해.
화이팅!
아, 오케이. 오케이. 아따. 잘했습니다. 아, 참.
저는 벗겨놔도 돼요?
네, 벗겨놓겠습니다.
예. 뭐, 육십만 원짜리 없으니까 그냥 막 벗겨도 돼. 요번에 만만이가 육십육만 원짜리 딱 샀는데.
뭐를?
퍼터.
퍼터?
어.
오이씨, 좋은 거 샀네?
타이틀리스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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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겁니까?
네.
어, 고맙습니다. 이거 오비도 안 났어. 파라고, 야, 오비 안 나고. 자. 아, 무조건 이제 석준이가 미니로 쳐.
저기 잘 친다.
나 설거지하고 치려니까 여기 거기 그냥, 아유, 잘 치면 멋있는 거예요.
굉장히 잘 치네. 오, 와, 멋있다. 그럼.
아,
사백칠십 파파이브요.
파파이브. 와, 야, 이거 잔디가 상당히 느낄 때만 본데.
깨끗하네. 앞에 아무도 없네. 빨리 가.
Good shot.
야, 야, 반달, 반달 돌아가는 게 보여.
Good shot!
내 먼저 쳐?
어, 쳐.
반달이 보인다, 야, 저거.
어, 돌아가는 게 막 보여.
뭔 뱃소리가 뭐냐. 아, 귀엽게. 어?
야, 석중이, 석중이 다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귀엽다, 석중이.
맞아. 야, 다행히 안 나갔어. Good shot! 야, 좋아.
우와. 정확하게 가운데 갔어.
야, 탄도 날짜 잘 갔다, 야.
Good shot입니다.
아닙니다.
첼프라님.
야, 씨. 채프로님한테 한, 상당한 것 같아.
오이 주세요.
네.
오, 잘 쳐.
어, 성형이, 성형이, 성형이 잘 쳐. 아, 뭐, 조금만 천천히 하면, 뭐, 거리 짱이기 때문에 거의 투.
Good shot.
오, 샷.
나도 빠른, 나도 빠른 편인데 최대한 늦춘다는데도 빨라.
됐어, 이제. 천천히 쳐야지. 아, 오늘 스트레스가 못 왔어. 아유, 이제 도착했대. 에이스 간 게 이제 왔으니. 오늘 갖고 올라 했는데. 음, 모양 좋다야. 어우, 시원해. 일단 달리고 봐야 돼. 아따, 시원하다.
파파이브요. 아이스 치시면 됩니다.
네.
이야, 여긴 뭐, 안밭,
아, 너무 귀여워.
네, 많이 남았습니다. 파파이브라.
호박.